존경하고 사랑하는 사십삼만 북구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직 북구 주민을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정상용 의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드디어 윤석열 전 대통령의 파면이 확정되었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는 재판관 여덟 명의 전원일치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내란 세력들에게 준엄한 심판을 내렸습니다. 그동안 집회의 현장에서 각각의 일상에서 한마음 한뜻으로 대한민국을 걱정하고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 장시간 고생하신 모든 국민 여러분들께 무한한 존경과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번 제삼백이 회 임시회 구정질문은 북구 주민의 삶에 실질적 변화를 가져오고 북구의 질적 도약을 위해 현재 우리 구가 풀어야 할 숙제가 무엇인지 점검하고 정책적 대안을 마련하는 자리입니다. 먼저 지역 균형 발전과 북구 미래를 크게 앞당길 국회 도서관 분원 유치에 대하여 현재 추진 상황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집행부 유치 전략을 확인하겠습니다. 또한 기후변화로 인하여 여름철 폭염 발생 빈도가 급증함에 따라 국민의 건강과 삶의 질을 지키는 지자체의 노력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우리 구 여름철 폭염 대응 대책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북구의 정신적 유산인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한 비방과 왜곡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확실한 대응 수립을 촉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북구 삼각동에 위치한 맛있는 예술여행센터가 존속 위기에 처해져 있습니다. 북구, 광주 북구권의 예술 관광 활성화라는 센터의 기본 취지에 맞게 센터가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우리 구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요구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북구 주민 여러분, 이번 탄핵 정국이 잘 마무리되고 곧 대통령 선거가 진행됩니다. 이제는 민생 안정과 경기 회복으로 나가야 할 때입니다. 강력한 혁신과 책임 있는 의정활동으로 북구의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다가오는 하반기 구정질문에 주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낮과 밤의 온도차가 상당합니다. 건강관리에 항상 유의하시고 주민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풍요로운 희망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